아무도 못하네요.
민경이는 혼자 그 되면 도전해도 됩니다.
선생님, 이민은이 저 우리한테 우리한테 못한다고 막 선생님.
아, 믿음아 하지 말고. 에?
아니요. 근데 이거는 어 뭐지 이거 팔 팔십이랑 삼십이 어 십의 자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써요? 이렇게 가 이렇게 써야 되는
아니, 이게 팔십과 삼십을 더하면 얼마 나온지를 말해보면 되죠.
백십이요.
어, 그 이야기하면 되죠. 그리고 어떻게 어, 구했다고 말하면 되는 거죠. 이게 지금 향기가 말한 것은 자리값에 따라서 계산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렇죠. 그러면 저기 하나 방법은 조건이 된 거죠.
네.
그래서 이제 하나, 다른 방법 하나만 찾으면 돼요.